을목 지난 시간에 계속 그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을목이 일간이 됐던 아니면 다른 쪽에 있어서 다른 십성이 돼서 작용을 하든지 간에 을목은 그런 인체 내에서는 예민한 말초신경, 어떤 신경성, 신경선 이런 부분을 감당할 수가 있다라고 한, 다, 담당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런 경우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을이 보면 충묘사 미해유를 놓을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게 을은 기본적으로 을이, 을이 활동하는 공간은, 음? 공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예, 추상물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예, 요 그 묘, 진, 사, 그쵸? 어, 요 오, 미, 신의 공간이에요. 어. 그러니까 을목이 뭔가 갑목을 이어가지고 생명활동을 이어서 어, 지속하고 확산하고 확장한다라고 하면 가장 맞는 공간은, 음? 그죠? 이렇게 해가 떠서 중천을 지향하고 지기 전까지, 음, 한 신까지가 사실은 을목이 가장 음, 이렇게 그 어, 자기의 어떤 존재감이라든지 역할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하고 드러낼 수 있는 영역이다. 아, 그래서 사실은 을, 을 놓고 보면, 을을 놓고 보면 이렇게 인묘진에서 어, 을이, 을이 출발을 해서, 그쵸? 어, 그리고 이렇게 에, 계로, 계로 이 무토라고 하는 환경에서 공간에, 터전에서, 무대에서, 바탕에서 어, 이렇게 에, 계수에 어떻게 보면 어, 이렇게 그, 어, 을, 을목을 더 끌어주는 거지. 계수라는 것이. 예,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응? 응, 도와주는 이런 성분. 그러니까 이게 그, 그 개, 개묘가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이런 일주들이 굉장히 액티브한 거예요. 어. 예, 에너지가. 아까, 아까 쭉 우리가 알아봤던 그런 을의 성장에다가 을을 더, 을을 더 끌어주는 거, 을을 더 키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계수라는 거예요. 계수. 어. 그리고 이 계수는 결국, 결국을 보면, 어, 이 을목 계수는 병화하고 조합이 됐을 때 이 을이 결국은 어떻습니까? 가을에, 가을에 무엇으로?
경금으로 결실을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거야. 열, 열매, 결실을 맺으려고. 어. 그래서 이렇게 크게 보면 어, 목화, 토, 금, 수인데, 목화, 토, 금, 수 각각의 오행식인데, 우리가 이거를 갑병무경임을 양간이라고 하고 을정기신계를 음간이라고 하고 각각을 또 음양간, 음양간 이렇게 붙여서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러한 을목이라고 하는 성분이 자기의 어떤 영역, 무대를 가장 잘 쓸 수 있는 공간은 해가 떠서, 어? 인시도 아니죠. 해가 떠서 햇살이 먼저 이렇게 비쳐서 보이고, 어? 그리고 해가 지기 전까지, 이때가 사실은 을목한테는 가장 좋은 거예요. 자연의, 자연계의 물상이 그래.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해월에, 해자월에, 예, 그렇죠? 어, 이 을목을 인수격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제는 어떻다라는 겁니까? 을목의 원래, 원래 본질이 갖고 있는 존재성으로 보면 아주 위축되고 어떻게 보면 어? 어. 그러한 환경에 처해서 어, 자기가 생장을 해야 되는 거야. 생활을 영위해야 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인묘월이라든지 아니면 인묘진, 사오미 이런 월이면 어, 을목이 딱 놓여 있을 수 있는, 음, 을목이 생존할 수 있는 어, 이런 자기 존재감을 드러날 수 있는 공간적인 영역으로 딱 맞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어, 우리가 물상에 대한 거는 여러 분야가 있어요. 어, 여러 분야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이 예전에 좀 공부했던 어, 음양권의 이 부분도 그대로 현실의 사물이 존재하는 음? 음, 그러한 부분을 매칭을 해서 하는 얘기다. 물상적인 측면에서. 어? 그래서 이거를 격으로 나서 필요한 부분을 병으로, 정으로, 조후를 맞아서 쓰면 음, 좀 이따 적전서 하는 얘기 알아보겠지만 회정 포병이 되면 어, 뭐 이렇게 음, 봄이든 음? 여름이든 음? 뭐 아니가 봄이든 가을이든 다 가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어, 어떤 형태가 있더라도 이 에, 을목이 병정화를 만난다라고 하면 음. 근데 본래 이렇게 그 예를 들어서 어, 자기가 존재할 수 있는 공간에 만나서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 훨씬 더 을목은 좀 만족스러운 삶, 음, 뭐 행복한 삶, 음, 이런 거를 그 누릴 수가 있겠죠. 아, 물론 그 좀 뭔가 궁금하고, 음? 음, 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고, 어? 어, 이런 사람들이 상담을 요청하기는 해요. 어, 세상에 아무 문제가 없고 잘 나가고 이런 사람들이 뭐 <laughs> 궁금하겠습니까? 어? 안 궁금하겠죠. 어, 근데 이를테면 내년 같은 경우를 보면 하루로 치면 어, 어때요? 이렇게 어, 세 시 반 넘어가지고 다섯 시 반 사이에 예, 깜깜한 그 어, 어둠을 깨고 뭔가 햇살이 막 이렇게 떠오르는 것 같은, 응? 응. 그런 형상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아직 여명은 동은 환하게 트진 않았어. 그런 게 딱 내년 임인년의 형상이란 말이에요. 안에 임수가 또 이렇게 그 관여를 하고 있, 위에서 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한 열 명 중에 한 일곱 명 정도는 진짜로 이렇게, 예, 제가 항상 표현할 때 터널 구간이 있어요. 사람은 살면서 터널 구간이 반드시 있습니다. 일평생이 잘 나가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어? 아니 그러면 지금 대통령 하다가 왜 어디 저, 저, 어? 예, 두 분 들어가시, 가셔 있고 그러잖아. 어? 그러니까 그분 뭐 개인적인 뭐가 바뀐 건가? 팔자가 바뀐 건가? 아닌 거거든. 그 원래 팔자에 운이 따라줬기 때문에, 응? 만인상의 자리까지 올랐던 거고, 어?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어때요? 어, 남들 일반인들은 쉬 가지도 못하는 그런 자리에 지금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터널 구간이 있다라는 얘기지. 터널 구간이. 음. 근데 이 터널 구간은 기본적으로 이 터널인데, 이게 터널에 진입을 하는 구간이 있고, 터널에 지나가고 있는 터널 와중에 있는 구간이 있고, 또 출구를 바로 앞두는 구간을 맞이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이거를 본인은 모르지. 본인은 모르는데 우리 이런 명리하고 이런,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운의 흐름을, 대운의 흐름이나 세운의 흐름을 아니까. 근데 어쨌든 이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은 다 답답한 감을 느낍니다. 당연히 느끼겠죠. 어? 밝은 데 있다가 이런 데 들어와, 있, 들어 진입 구간을 만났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구간에 있다가 시작하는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는 천양지차인 거야. 어? 이런 사람은 진짜 내년 임인년이 어떻게 보면 음, 새로운 동터오르는 아침 햇살을 맞이하게 되는 거고, 이런 사람은 한참 남은 거죠. 최소한 한 사이클 남은 거예요. 삼 년 남았거나 미니멈 인묘진을 지나야 되거나, 어? 아니면 한참을 걸려서도 응? 못 만나지는 사람도 있어요. 어? 간혹 있어. 해줄 얘기가 없는 사람이 있어. <laughs> 그런 경우는 참 저 답답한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이를테면 운이 아예 없는 사람들이 있겠어요. 어, 초년에 다 땡겨 썼대거나, 그렇죠? 어, 근데 한창 그 운을 좋게 내지는 활동적으로 써야 되는데 이미 그게 다 지나버렸거나, 아, 이런 사람들이 좀 있어서, 아, 그런 경우는 뭐 그냥 공부하시고 <laughs> 수양하시고 <laughs> 어떻게 어, 해줄 말이 없는 거지. 예, 그렇듯이 어, 이게 각각이 다 다르다. 각각이. 운의 흐름은 이렇게 보는 거고. 어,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 내가 만약에 갑목이라고 하면, 어, 갑목이라면 이 환경이 아닌 거죠. 어, 그러니까 나 이외의 나머지 일곱 군데의 글자, 특히 월지, 월간, 일지, 음, 이런 자리들은 기본적으로 자기랑 매칭이 돼서 맞, 맞, 맞는 어? 어, 이런 어떤 시공간을 만나고 그러고 나서 어, 격이나 이런 것도 어, 이렇게 성격이 되면, 음, 그러니까 격은 진짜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라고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회생활을 하고 어, 뭔가 이렇게 그 사람과 어, 맞닥뜨려 가지고 내 존재감을 드러내는 그런 용도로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근데 내 개인적인 만족이나 행복이나 이런 것들은 이런 게 맞아야 된다니까. 내가 화초로 태어났어. 그럼 당연히 가을 겨울에 내가 존재감이 드러나겠어요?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이왕의 격이 짜지더라도 봄, 여름에 태어나서 격이 짜해졌으면 훨씬 더 어떻다라는 얘기예요? 어, 을목이 더 스스로가 생활을, 인생을 살아가는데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는 얘기지. 아니, 이치적으로 그렇지 않아요? 이치적으로. 응? 응. 그래서 어, 이런 부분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이를테면, 아, 이를테면 그 어, 이런 경우는 아까 이제 을목이었는데, 예, 을사고, 을사고, 예, 본인이, 본인이 을목이자 말이에요. 본인이, 음. 본인이 이런 경우, 어, 그렇죠? 이 아까 을, 을목에 대해서 아까 설명드렸죠, 조금, 그렇죠? 어, 근데 을목이 지금 이제 지지의 상황을 보면 이게 다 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사유축으로 연결이 되어 있죠. 응? 사유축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참 보면 이건, 이건 아까 우리가 전 시간에 봤던, 어? 신월의 갑목하고 또 다르게 이건 뭡니까? 똑같이 칠살 편관격이잖아. 어? 편관격인데 여기는 그래도 절처봉생하는 임수래도 들어있는데 안에 없지. 없잖아요. 그쵸? 음, 없, 없는 상황이고, 어, 이게 맞아. 이게 이렇게 되면 완전히 파격이어서 이 사람 살아있지 못해요. <laughs> 살아있기 힘들어. 근데 이렇게 돼 있어서, 어, 계수가, 어? 계수가 지지의 근은 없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이게 참 힘들죠. 옆에서 이렇게 토극수도 받고 재극인도 받고 있고 이래가지고, 아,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 힘든 그런 상황인데, 이게 그래서 사주도 보면 임신 계유, 어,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어. 이게 딱 보면 올해 같은 시축년이잖아요. 어? 어. 이게 올해 사유축 딱 걸리고 본인이 칠살로, 응? 응. 딱 그걸, 그걸 받고, 물론 살인상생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계수의 작용력이 약하잖아요. 이제 딱 보기에도, 그렇죠? 일단 뿌리가 없는데, 에? 기본적으로 재극인을 당하고 있고, 그래서 상신이 작용력이 좀 약하다 말이야. 약한 상태인데 천만 운에서 살렸지. 운에서 살렸지. 해자축 인묘지. 그렇죠? 어? 어, 어. 지금 딱 이 을목을 써서 어, 그 인테리어업을 하시는 분인데, 예. 이런 경우도 본래 원국에서 굉장히 을목이 지지에, 응? 자기 뿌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음, 그러니까 주변에 이 칠살로 자기를, 어? 괴롭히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laughs> 어? 딱 그대로, 어? 그대로. 근데 내년 임인년 가면 어때요? 어? 임인계묘는 어떻겠어요? 딱 보면 제낄 수 있겠죠. 어? 제낄 수 있겠죠. 그래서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랬어 내가. <laughs> 당하지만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 어? 반드시 반전의 기회가 있을 거다. 이 재밌다니까 진짜로 이거 보고, 어? 지금 현재 딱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어떤, 음, 그분은 답답한 거지. 그분은 내가 이렇게 당해야만 되냐, 스트레스 받아야 되냐. 아니, 스트레스 받는 구조잖아요. 올해 스트레스 안 받겠어요? 이 구조가 예를 들어서 이 종을 한다면 모르겠지만 이것 때문에 종도 잘 안 되거든. 예. 그러니까 어, 올해 딱 사유축 완전히, 응? 칠살로 위아래가 딱 짜져 있잖아요. 그렇죠? 올해 굉장히 힘든 거지. 예. 누가 갑질하는 누가 있는 거지. 그렇죠? 관이니까 관 껴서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관급으로 어, 살인상생하면서 거기서 주는 일을 맡아서 인테리어 일을 한다. 어, 이렇게 되는 건데, 예. 어쨌든 그동안 힘들었고 올해 특히 힘들었는데, 아, 내년 임인 계묘, 어? 갑진, 응? 그렇죠? 어, 을사 병오. 어, 어쨌든 뭐 사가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약할 수는 있지만 지지에서 뿌리가 되니까 지금 기유생이면, 그쵸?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여기 대운 될 것 같은데, 예, 무인대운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어, 그래서 인묘진 사오미는 잘, 잘 쓸 수가 있겠다. 그래서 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이런 경우도 을목이 굉장히, 예, 다치기가 쉬울 수 있는 그런 구조죠. 그렇죠? 원래는 여기가 만약에 신유술 해자축으로 흘렀다 라고 하면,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래서 보면 명조하고 운하고가 이렇게 잘 매칭이 돼 있어야 돼요. 그게 결국은 결합이 돼서 그 사람의 현재 모습을 드러내요. 음, 그런 모습을. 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우리가 이제 을목에 대한 부분을 같이 한번 볼 수 있겠더라.
그래서 가을의 을목은 어, 뭐 어려움에 봉착하는 계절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어? 봄, 여름이 낮고 어, 뭐 이렇게 야량상강. 이건 제가 어디서 조금 어, 이게 마, 말을 좀 본딴 건데, 밤은 서늘하고, 그렇죠? 밤은 차가워지고 어, 서리가 내릴 때, 음, 요때라는 거지. 그게 가을이라는 얘기예요. 가을. 예. 그리고 낙엽 기구는 당연히 가을이 되는 거고, 요거를 어, 재촉을 하는 시기가 된다. 겨울의 을목은 해월 수중에 잠장하는 계절이고, 자월은 아까 해자월이 그래서 어려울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유수에 흘러가는 형상이다. 그러니까 해자월에 나면 반드시 병정화가 있어야 돼요. 을목 같은 경우. 어? 해자월에 나면 병정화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축토는 해자축, 자축, 합토, 토화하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계절이다. 그래서 연중에 유술해 자축월을 최고로 싫어하고, 또 을목을 난이라고도 하고 약초라고도 하고 이러는데, 이게 에, 그 해자축월에는 생기를, 생명을 못 받는 계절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앙상하게 죽어있는 형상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적천수에 보면 어, 을목을 통칭적으로 얘기를 할 때, 예, 예, 이렇게 이제 몇 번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어, 을목은 어때요? 비록수, 비록 유하지만 부드럽지만, 아, 그러니까 이 유자가 들어간 게 정화도 유자가 들어가요. 어? 어. 정화는 유중하다 그랬어. 어, 유중. 어. 그러니까 정화도 어, 그, 어, 이렇게 보면 좀 부드러운, 응? 부드러운 어떤 그러한, 어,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을목도 마찬가지. 을목이 비록 어, 뭐 부드럽다 아니면 뭐 이제 에, 강유, 어? 유약 할 때 이제 뭐 강에 비해서 좀 약하다, 약하게 보인다 이럴 수 있지만 규양해우, 어, 이건 벨규자 풀해자예요. 어, 벤다, 뭔가 이렇게 에? 에, 에, 자르고 이럴 때 이제 벨규자. 그러니까 이 양은 미를 얘기하고 어, 우는 어, 축을 얘기를 하죠, 그렇죠? 축. 그래서 이 축미에 예, 그 어, 이렇게 그 어, 뭡니까? 어, 이렇게 뿌리를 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뿌리를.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을미는 을미는 미중에 을목이 있어서 그런 대로.